안녕하세요, 제이슨입니다. 작년 제이슨TV 스노우파티 2회차 행사를 후원해주신 도산대로에 있는 피스트에 왔습니다. 셀럽들이 찾는 스키샵, 바로 거기가 피스트입니다.
저희 일단 기본적으로 좀 다양한 제품들이 있고, 샵이 뭐 일단 핫플인 도산공원 쪽에 로데오 쪽에 뭐 위치한 점도 있고, 손님들이 많이 찾아주시고 또 뭐 지인분들 소개로도 많이 찾아주시는 것 같으세요. 스포츠 스타분들은 사실 골프 여자 프로님들 많이 오시는데 그분들이 요즘 뭐 되게 스키에 되게 열정적이신 분들이 많으셔가지고 많이 방문해 주시고, 저는 이제 엊그저께 최현미 챔피언 페더급, 와, 너무 멋있더라고요. 뭐 그 장비 고르는 것도 되게, 아, 내 거는 좀 특별해야 돼, 약간 이런 제품들 많이 선호하셔서 저희가 많이 잘 골라드렸습니다. 요즘 트렌드는 사실 이제 유럽 옷을 많이 가세요. 일반 스키어 분들은 라이프 스타일로 그냥도 입을 수 있고 스키장에서도 입을 수 있고, 워낙 스키복은 방한이랑 방풍이 뛰어나가지고 그런 부분들이 있어서 그런 옷들을 많이 착용하여, 토니자일러나 무슨 보그너, 저희가 유럽 브랜드는, 그리고 모어라는 브랜드도 있고 이태리 브랜드고요. 그런 옷들을 많이 선호하세요. 장비적인 부분에서 일단 저희는 가장 기본에 충실한 것들이 제일 중요하게 생각을 하고, 일단 부츠죠. 장비에서는 부츠의 발 사이즈 정확한 체크한 다음에, 일단 뭐 디자인도 중요하지만 저희 쪽에서는 이 실력과 몸무게, 체중, 자기 스펙에 대한 것들에 대해서 정확하게 좀 많이 봐드리는 편이에요. 젊은 친구들 같은 경우에도 요즘 많이 늘어서 주니어 완전히 애기들 뭐 그래서 조금씩 많이 늘어나는 것 같아요. 스키에 대한 관심이 작년부터 많이 늘어나는 것 같아서 너무 기분 좋고, 저희 스키 연맹을 후원도 하고 있고 연맹이랑 같이 좀 깊은 관계를 갖고 있어서, 왜냐면 연맹 친구들도 뭐 선배님도 오비도 있지만 이제 더 잘 타는 친구들한테 좀 교육을 받을 수 있게 뭐 대문들이랑 좀 조인시켜서 뭐 이렇게 또 강습도 해주고 이런 그 배움의 목마름을 좀 채워주려고 관계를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모든 검색을 엄청 하고 오기 때문에 자기 지식을 굉장히 많이 갖고 옵니다, 매장에. 그럼 그 지식에 맞춰서 맞는 것과 틀린 것을 좀 알려준 다음에, 무조건 flex는 높은 부츠가 좋은 게 아니다. 무조건 월드컵 스키가 좋은 게 아니다. 그러니까 처음 시작하는데 무조건 그런 것들을 찾으려고 하는데 그 실력에 맞게 연차수에 맞게 그렇게 좀 초이스를 해드릴 수 있게 장비를 보여드리고, 저가 사실은 뭐 윈터 스키도 좋아하지만 처음 제가 전에 있었던 샵에 한 20년 전이죠. 그때 일할 때 이제 알파인 선수들에 대한 걸 더 좋아했고, 그때 많은 그 선수들이랑 계속 친근감을 새겼다 그러나? 아무튼 유지를 계속 하고 왔어요. 왜냐면 그 친구들이 막 중학교 막 초등학교 막 이럴 때니까, 지금 이제 다 커서 대표팀이 되어 있고, 그래서 그때부터 알파인을 좋아하면서 관계를 맺었었던 것 같고, 근데 그때부터 저는 이제 피스 룰이나 뭐 이런 게이트나 뭐 이런 것들, 그 스키가 아닌 그 외적인 부분들까지도 많이 체크를 했었던 부분이 있었고, 선수들은 그냥 일반 장비를 딱 있으면 그걸 신지는 않아요. 그래서 그걸 보면 튜닝을 하고 자기에 맞게 바꾸고 조절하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계속 조합해 주니까 이 친구들도 이제 지금까지도 저를 찾아주는 것 같습니다.